오늘도 출근했습니다. 오늘은 카니발에 타 있는데 이 카니발이 일억 삼천만 원짜리의 카니발입니다. 살다 살다가 일억 삼천만 원짜리의 카니발을 처음 보는데요. 일단은 지금 차 잠깐 한번 실내 보실래요? 이 천장이 정말 압도적입니다. 이 차량에 팔백구십만 원짜리의 스피커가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팔백구십만 원짜리의 튜닝 스피커와 카니발 순정에서 나오는 크렐 사운드 옵션 육십만 원짜리인가요? 네. 과연 얼마나 좀 차이 나는지 실생활에서 그냥 사용하듯이 블루투스 연결해가지고 일상적으로 운행을 할 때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한번 똑같은 음량과 똑같은 음원으로 동일하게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블라인드 테스트로 한번 쭉 들려드릴 테니까 일 번과 이 번 중에서 한번 선택을 해보시고 좋은 거는 댓글로 한번 달아주시고 어떤 스피커가 팔백구십만 원짜리 스피커인지 뒤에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들어보시죠.
나 우리의 첫 입맞춤을 떠올려. 그럼 언제든 눈을 감고 음, 가장 먼 곳으로 가요. 난 파도가 머물던 모래 위에 적힌 글씨처럼 그대가 멀리 사라져버릴 것 같아. 늘 그리워 그리워 여기 내 마음속에 모든 말을 다 꺼내어줄 순 없지만
자, 이제 두 곡의 블라인드 곡을 들어보셨죠? 바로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 우리의 첫 입맞춤을 떠올려. 그럼 언제든 눈을 감고 음, 가장 먼 곳으로 가요.
자, 이제 두 곡을 모두 들어봤는데 어떤 걸로 고르셨나요? 저는 확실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이번에 확실히 차이가 있는 것 같고, 역시 돈값은 하는구나. 뭔가 웅장하고 꽉 차고, 진짜 저도 그냥 일반 사용자 입장에서 한번 해봤어요. 그냥 오디오 스피커 튜닝하면 좋은가? 이게 좀 궁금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두 가지 오디오 스피커를 모두 들어봤고, 저번에 저희가 지브이칠십 스피커 옵션 넣은 거 안 넣은 거 비교 영상도 올리고, 카니발 옵션 넣은 거 안 넣은 거 비교 영상도 올려놨거든요. 근데
야, 이거 뭐 확실히 일 번이 좋지 않냐, 이 번이 좋지 않냐, 야, 뭐 일 번, 이 번 나 똑같은데 모르겠는데 막.
어, 댓글로 너무 싸우시는데 사람들이 뭐 막기 막기 하잖아요. 그런 막기가 특정 주파수를 어디까지 들을 수 있느냐에 따라서 사람마다 그게 틀리다고 하더라고요. 내가 들리는 건 여기까지만 들리는데 어떤 사람들은 막 여기까지 들려. 그러니까 야, 일 번이 더 좋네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막 서로 싸우는 거지. 근데 싸우지 마시고, 와, 너는 일 번이 좋게 들리는구나, 나는 모르겠어, 그냥 그러면 됩니다. <laughs> 그리고 직접 듣는 거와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것도 참고해서 한번 들어보시고 꼭 이어폰 착용해서 들어야 조금 더 정확하게 차이 구분이 됩니다. 자, 오늘도 그러면 퇴근해 보겠습니다. 안녕.